이재명 정부의 균형 발전 전략 알고 계신가요? 이 대통령이 국정 백 대 과제 선정에 나서며 이재명표 균형 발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오 년 동안 추진할 핵심 과제를 선별 중이며 지난 칠 일부터 팔 일 사이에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지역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충청권에서는 대전과 세종, 충남, 충북 등에서 지역 핵심 사업을 강조하며 국정과제와의 연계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김경수 신임 지방시대위원장은 수도권과 비수도권 상생을 위한 새로운 전략을 발표하며 균형성장 실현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오극 삼특 구상은 이재명 정부의 지방균형 발전 핵심 정책으로 다섯 개 광역권과 네 개 특별자치도를 중심으로 균형성장 전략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이재명 정부는 실질적인 분권 정책을 추진하며 지역균형 발전을 강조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